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캘리포니아에 사는 한 남자가 어느 날 시카고로 휴가를 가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티비 뉴스에 나오기를 시카고가 어, 눈보라가 휘몰아쳐서 아주 이 폭설이 내렸다는 티비의 뉴스를 보고 아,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플로리다로 어, 이제 휴가를 휴가 계획을 바꿔서 이제 따뜻, 플로리다는 좀 따뜻한 지역이거든요. 그 플로리다로 어, 휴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을 떠나서 휴가 가서 호텔에 들어가자마자 호텔에 있는 예, 피씨에서 어, 피씨를 열어서 아내에게 이메일로 내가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하는 이메일을 보내게 되었는데 그만 이메일 주소를 잘못, 이 스페링 하나를 잘못 친 거예요. 그래서 이메일이 아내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이메일이 도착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이메일을 받으신 분이 누구냐 하면 목사님 사모님이셨어요. 본인이 다니는 교회 목사님 사모님이 아니라 다른 교회 목사님 사모님이셨는데 그 목사님은 남편 목사님이 불의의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고 장례식을 막 치르고 집에 들어와서 그동안 장례식을 치르는 동안에 확인하지 못한 이메일을 확인하게 해서 이 목사님 사모님이 컴퓨터를 켜고 어, 이메일을 확인하다가 기절을 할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휴가 간 남자가 보낸 이메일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여보, 나는 지금 막 도착했소. 그러면서 거기다 헉헉, 당신도 내일 이곳으로 오기를 바라오. 사랑하는 남편으로부터. 그 다음이 더 문제였습니다. 그 밑에 추신해놓고 뭐라고 썼냐면 그런데 이곳은 매우 뜨겁소. 그 메일을 확인한 이 사모님이 얼마나 놀랬던지 그냥 큰 괴성을 지르고 말았어요. 그리고 벌벌벌 떨면서 그 컴퓨터 모니터를 손가락질하고 있습니다. 그때 자녀들이 갑자기 어머니가 괴성을 지르자 달려와서 보니까 바로 이런 메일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모님 생각할 때 이 메일이 누구한테서 왔다? 지금 장례를 치르고 온 남편이 보낸 메일인 걸 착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기겁을 했어요. 여러분, 이 사모님이 목사님이, 목사님이 먼저 돌아가심으로 얼마나 상심해 계셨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지요. 그런데 사람은 모두 죽는다는 것입니다. 저도 죽을 것이고 여러분도 죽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죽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죽음은 우리의 희망의 종착역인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가 이 말이에요. 간혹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인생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생기면 아, 나 죽어버리고 싶다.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이 있어요. 죽어버리면 모든 것이 끝나는가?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희망의 종착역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죽음은 희망의 종착역인가 하는 문제지요. 이 희망이란 말은 어떤 일을 이루고자 하는 기대와 바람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어, 이, 에, 에리히 프롬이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은 호모 에스페란스다. 인간은 호모 에스페란스. 어, 다시 말하면 이 호모란 말은 인간이란 말이고, 이 에스페란스, 옛날에 자동차 중에 에스페로라는 자동차가 있었죠. 이 에스페란스, 곧 에스페로라는 말은 희망이라는 뜻이잖아요. 이 라틴어, 어, 이 헬라어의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희망은 어, 정신의 가장 중요한 양식 중에 하나이고, 사람은 이 희망을 가지고, 뭐 희망이라 하든지 소망이라고 하든지 뭐 꿈이라고 하든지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죽음 너머에는 희망이 없는 희망의 종착역인가 하는 질문을 우리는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것에 대해서 오늘 죽음 너머에 희망이 없는 어, 어, 희망의 종착역인가에 대한 이 질문에 대하여 이사야 선지자는 어, 죽음은 희망의 종착역이 아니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도 희망이 있다는 말씀이죠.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죽음 이후에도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다. 더 좋은 꿈이 있다는 거죠. 죽음 이후에도 희망이 있는데 어떤 희망이 있느냐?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니까 죽음 너머에 뭐가 있느냐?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다. 죽음 이후에 그 죽음 너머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칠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다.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왜 이전 것이 생각이 안 날까요? 이와 같을까요? 어머니 뱃속에서 열 달 동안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는 순간 그가 맞이하는 세상은 전혀 다른 세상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엔 적응이 안 돼서 울기도 했을 거예요. 그런데 뱃속의 일은 생각도 안 납니다. 왜? 태어나 보니까 더 좋은 거예요. 태어나 보니까 아빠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 태어나 보니까 오늘 태어나서 깜짝 놀랐을 거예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태어나자마자 얼마나 저 아이가 앞으로 누릴 세계가 엄청난 세계가 열릴 것입니다. 엄청난 축복의 세계가 열릴 것이다. 그러니 이전, 예, 이전의 일은 기억도 안 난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요, 이 세상 일은 기억도 안 납니다. 천국은 완전한 곳입니다. 어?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돼요. 여기 새롭단 말은 시간적으로 새롭다는 말이 아니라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세계가 있다. 죽음 너머에, 죽으면 모든 희망이 끝나는 종착역이 아니라 죽음 너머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다. 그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죽음 너머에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은 어떤 곳인가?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는데 우리 이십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어, 읽어보실까? 있습니다. 시작. 거기는 많지 못하여 죽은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날수가
곧 백세에 죽은 자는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은 자는 저주받은 자이라 하리라. 바로 천국은 이런 고통과 슬픔이 없는 곳이다. 새 하늘과 새 땅은 그런 곳이다. 이십이 절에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다. 백세는 단순히 숫자로 백세가 아닙니다. 만수입니다. 만수. 우리 사람이 끝없이 산다는 얘기예요. 거기는 그런 곳이다. 그 세계가 죽음 너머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죽음은 인간의 희망의 종착역이 아니다. 죽음 너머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다. 다시 말하면 그 사망이 더 이상 지배하지 못하는 세계가 죽음 너머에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바벨론에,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하여 포로로 생활하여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이 포로 세계, 세, 세, 포로로 너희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라가 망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세계가 있다. 그러므로 절망 중에 낙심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여러 가지 절망적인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어, 시험에 낙방할 수도 있고, 진학에 실패할 수도 있고, 취업에 실패할 수 있고, 뭐 직장에서 뭐, 어, 명퇴 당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절망은 금물입니다. 언제나 내가 당하는 그 고난이 내 인생이 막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가 있다. 하나님의 축복의 세계가 있다. 이걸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아, 내 인생 끝났다 할 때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고 계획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떤 위기가 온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만큼은 흔들리면 안 돼요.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의지하십시오. 고통스럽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찾으십시오. 아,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래요.
하나님은 그래요. 그러나 그러나 똑같은 인생살이지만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 영혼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들에게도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너머에 또 다른 세계가 있는데 그들을 위해 준비한 세계가 있습니다. 그 세계는 어느 세계냐? 영원한 불의 세계입니다. 꺼지지 않는 불의 세계가 그를 준비하고 있어요. 온갖 수욕과 어, 부끄러움이 있는 세계가 그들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들을 위해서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오는 세계라고 합니다. 구더기도 죽지 않는, 불도 꺼지지 아니하는 그런 곳이 있대요. 영혼을 믿지 아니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죽으면 끝이야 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는 불과 유황이 이글거리는 세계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 곧 낙원이라고도 하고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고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똑같이 이 세상에 사는 것 같지만 똑같은 곳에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죽음과 슬픔과 염려와 근심이 없는 세계가 준비되어 있다. 그것을 우리는 천국이라고 합니다. 천국이 있습니다. 천국은 남은 자 곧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는 자들이 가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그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혹시 이 말씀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이 땅에서 내가 천살까지 산다니 아닙니다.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 천국이 있다. 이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라고 했습니다. 죽음 너머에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이 땅의 어떤 환경에서도 희망을 품고 사는 것입니다. 죽음에도 소망이 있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은 고통이 아니라 참 안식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은 소멸이 아니라 천국으로 들어가는 어, 첫 과정입니다.
죽음은 천국으로 들어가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죽음은 희망의 종착역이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으로 가는 새로운 희망입니다. 이 사실을 입증해 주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 말은 이 사실, 천국이 있음을 우리에게 입증해 준 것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성도는, 부활의 복음을 믿는 성도는 새로운 희망을 갖고 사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새하늘과 새 땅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본문 십팔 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본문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내가 창조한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응? 기뻐하고 즐거워하는데 어떻게 하냐? 명령입니다. 내가 기뻐하고 싶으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싶으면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남은 자들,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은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뻐 안 하는 것도 불순종입니다. 왜? 명령이니까. 항상 기뻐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모두 세 가지 명령이에요. 왜냐하면 오늘 우리 성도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새하늘과 새 땅의 기쁨과 즐거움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도들은 이 기쁨을, 이 즐거움을 누리며 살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즐거움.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은 무슨 소식이다? 기쁜 소식이다. 여러분, 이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에 보면 그래요. 바로 그 세계는 우는 소리가 없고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 다시는 들리지 않을 것이다. 왜 그래요? 우리가 이 땅 살면서는 한심과 통곡 소리가 끝이 안 나잖아요. 그것도 습관이 돼가지고 어떤 사람은 예수를 믿으면서도 한숨이 땅을 꺼지는 분이 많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여러분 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어린이가 수완이 차지 못해서 죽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원통한 일, 절통한 일이 우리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응? 있지 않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 이것을 뛰어넘는 힘이 있음을 여러분 믿어야 합니다. 죽음 너머에 성도를 위해 준비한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 그러므로 부활의 복음을 믿는 사람은 늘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절망, 그것은 절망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그 희망, 하나님의 즐거움과 기쁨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절망을 하는 것이다. 예수의 부활은 우리에게 또 다른 소망이 있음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성도들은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희망의 공동체인 교회 운동에 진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냥 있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이 우리가 지, 이 지상에 머물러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에 허락한 하나님의 희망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출입하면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야 되고, 하나님 주신 지혜를 공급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야 되고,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야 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기관이에요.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기고 교회 운동에 주력한 사람들은 외 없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더라. 하나님이 복을 주시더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복을 많이 받고 싶냐? 그렇다면 하나님의 교회 운동에 여러분이 힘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밖으로 빙빙 돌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그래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천칠백여 년 전에 어, 불의와 공, 불공평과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망해가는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메시지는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그 새하늘과 새 땅의 메시지는 이 땅의 하나님의 나라, 곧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서 행할 일입니다. 그것은 신약의 교회 운동의 올시다. 너희가 복을 받기를 원하냐? 너희가 회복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본연의 자리로 돌아오라는 거죠. 바로 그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들의 공동체는 신약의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누리는 희망의 공동체입니다. 바로 이 희망의 공동체인 교회는 만남의 장소이며 공의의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희망의 공동체인 이 교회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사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더 이상의 약육강식이 지배하는 세계가 아닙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공의가 성취되는 곳이 교회입니다. 참 요즘에 안타까워요. 우리 한국 교회가 교회의 본연의 이 자리를 떠나버리는 교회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큰 교회들이 들어서서 어, 그 교회들이 큰 역할을 많이 감당하는 것 같은데 그 내부가 세상 정치 집단보다도 더 타락해 있다는 거죠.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교회를 이용합니다. 여러분이 한국교회 내놓으라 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성령 운동을 해서 세계 최대의 교회를 이뤘다고 자랑하고 자부심을 갖습니다. 그런데 그 내부가 왜 이렇게 썩어버렸습니까? 왜 그 내부가 그렇게 타락해버렸습니까? 그래서 세상의 지탄을 받고 손가락질을 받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교회 본연의 자리를 떠나버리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공의가 바르게 실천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보며 위로를 받고, 교회를 보면서 소망을 갖고, 야, 저기 모인 사람들이 우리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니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 그래서 옛날에는 교회가 있으면 그 동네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어도 교회가 행사를 할 때는 모두 와서 교회 행사에 동참하면서 위로를 받았어요. 교회 종소리를 들으면서 그들이 소망을 찾았어요. 여러분, 교회는 희망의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여기 교회 와서 여러분이 희망을 얻어야 돼. 알곡교회를 출입하면서 여러분이 소망을 얻어야 돼. 교회 가면 희망이 있다. 왜? 교회가 훌륭하기 때문이 아니라 이 교회의 주인 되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의 아이콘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신 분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망을 이기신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친히 달리셨다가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 오늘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 주님이시는 새로운 소망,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활의 아침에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새로운 믿음을 주시고 소망을 갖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이제 내 인생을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경, 경영권을 우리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의 경영권을 우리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주님이 내 인생을 경영해 주시고 우리 가정을 경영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경영하여 주옵시고 모든 주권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